요즘 같은
조치를 취하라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마스크를 벗으면
현재 43개 나라가 공동제안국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배가 갔나 안 갔지?
정부는 2019년부터 공동제안국에는 참여하지 않고 결의안 채택 때 찬성하는 절충안을 택해왔습니다.
아까 안 갔어요. 소리가 사람들 모아.
북한의 반발 등을 염두에 둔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3년 만에 공동제안국으로 복귀한 미국의 북한 인권공세 수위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작용하고 있습니다.
We encourage the Council to support resolutions of this session addressing issues of concern around the world, including ongoing human rights violations in Syria and North Korea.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지난주 방한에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인권 유린을 하고 있다고 작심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원하는 것은 인권의 가치를 통해서 미국의 동맹국을 규합하고 결국은 중국을 견제하고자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야, 산이 볼수록 멋지네. 산이 볼수록 특이하네.
그렇기 때문에 북한 인권 문제도 당연히 같이 얘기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인권 결의안 처리 전까지는 공동제안국 참여가 가능한데 최근 2년같이 결의안 채택 때 찬성하는 방식을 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 국무부는 이달 내놓을 국가별 인권 보고서에서도 고문과 수용소 등 23개 항목에서 북한의 인권 유린이 자행되고 있다고 지적할 예정입니다.
이어 사는 사람은 운동하려
KBS 뉴스 권기영입니다.
EU와 영국, 캐나다가 인권 제재를 내세워 중국에 대한 제재를 동시다발적으로 단행했습니다. 바로 대응입니다. 바이든 정부와 고비를 바쳐 서방 국가들이 중국 견제를 본격화하는 파리 무한중
저게 높이는 한 몇 미터 되노? 제주도 한 뭐 반은 되나?
반도 안 되지.
반도 안 되나 높이가?
해봐야 아니 좀
한라산?
안 봤어.
300 안 될 건데.
그러니까 한라산 반도 안 되잖아.
300이 안 되나?
한라산 반도 안 된다니까.
맞죠?
반도 아예 안 되지.
EU가 인권 유린과 관련해 중국을 제재하는 것은 1989년 베이징
아니, 한라산이 우리나라에서 첫 번째 높은데 그걸 모른다니까 높은지를.
가방
여기서 보면 한라도가 2000에서 몇 메다 밑 다운 마이너스
한 1900쯤 되나? 한 1900 아이가? 2000이가 한라산. 2000 약간 넘나?
2000 안 넘.
1900 얼마 이거?
어.
어릴 때 기억에.
그러니까 2m 1998인가 그랬다 2m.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라산을 보잖아. 근데 한라산이 높은지를 모른다니까.
1947. 1947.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알래스카에서 열린 미중 고위급 회담 결렬 이후
내일 우리 집에 해봐요.
아이고 방지턱. 아 진짜.
5시 45분. 오후에?
중국 외교부는 홈페이지를 통해
네?
5시 45분 비행기가.
니 내일 못 가겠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새벽 가라. 그때가 언제 집에 차가 있나?
뭘?
새벽
끝내라.
9시까지도 있어요.
모레 저녁에 가면 되고.
实际上，世界上绝大。
中国国家不承认美国就是国际社会。
한편 EU의 이번 제재에는 북한의 정경태 국가부의상과 리영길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포함됐습니다. 파리에서 KBS 뉴스 유원주입니다.
요즘 하루에 두 계절을 오가고 있습니다.
금방 저 금방 아까
아침 저녁에는 찬 기온이 남아있지만 낮에는 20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일교차가 최대 15도 이상이나 벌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에는 순간적으로 초속 25m 되는
약 700m 앞 좌회전입니다.
건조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강원 영동 지역에는 강풍특보와 함께 건조주의보도 내려졌습니다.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수 있어 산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또 오늘 서쪽에서부터 황사가 들어오면서 서쪽 지역에 PM10 미세먼지 농도가 평상시보다 높겠습니다.
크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20도, 대전, 광주가 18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7도 정도
아빠 해녀들
안 찍어도 되겠 여기까지 여기.
물에 들어가라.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가
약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관광객들한테 팔까 이거.
새우는
방지턱.
우리나라 새우.
바닷가 됐어. 수입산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산방산 여기까지. 오토바이 조심.